공지사항. 자, 신비로운 탐스러운 상자, 산타의 탐, 탐스러운 상자 아이템 삭제가 연기 안내. 자, 산타의 탐스러운 상자 사신 분들 있잖아요. 아이템 삭제일이 연기가 됐어요. 캐시템 삭제일이 연기가 됐대요. 십이월 결제금액 리워드 이벤트로 지급됐던 산, 산타의 탐스러운 상자 아이템 삭제일이 연기된 점을 안내해드립니다. 삼월 이십팔일 삭제 예정이었으나 보다 많은 고객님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로 삭제일을 연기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 참고하시어 남은 기간 꼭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완전 웃기지 않아? 삼월 이십팔일 삭제 예정이었는데 이거를 오월 이일까지로 연기를 했어. 거의 지금 사월달 한 달이죠. 거의 한 달. 두 달은 아니고 오월 이일이니까 두 달은 아니고 한 달인데, 사월달 한 달인데, 아니 이거를 연기를 할 거면은 좀 미리 해주든지, 업데이트 하면서 공지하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그 전에 뭐 다 버리든지 뭐 어쨌든지 다 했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웃기지 않아? 미리 안내를 해야지. 일주일 전에 하든지 뭐 하루라도 전에 하든지 아니면 이틀 전에라도 하든지 뭐 해야지. 업데이트 해놓고 삭제를 업데이트 해놓고 어 아직 못 쓴 사람 한 달 더 써? 이게 뭐야 이게. 아무튼 그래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 아무튼 난 뭔지는 모르겠어. <laughs> 산타 탐스러운 상자. 아무튼 아무튼 오월 일일까지 쓴대요. 뭔지는 모르겠더만 아무튼 이렇다. 테스업 업데이트가 <clears throat> 어저께 업데이트도 보면은 어저께 업데이트가 하나도 없었죠. 본 서버에. 이거 어저께 업데이트 안 봤잖아 내가. 뭐 오월 이일 여섯 시에 신나는 탐스러운 상자 요게 삭제해야 된다는 내용 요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업데이트가. 공지사항도 없었고. 공지사항 오늘 뜬 공지사항은 창립기념일로 뭐 아무튼 다들 휴무인가봐요.
파이어.
다들 휴무. 뭐 그 내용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업데이트 사월 오일 업데이트 안내. 사월 오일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안내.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자, 투지 콤보 발동 중에도 투지 게이지가 충전, 충전되도록 변경됩니다. 여기에 이제 뭐 불타오를 때 있잖아요. 그거 콤보가 발동해도 옛날에는 투지 게이지가 이제 안 올라갔거든요. 이제 지금은 투지 게이지가 찬대요. 투지 뭐 이거 콤보 발동 중에도 투지 게이지가 찬다고 그러고, 그 기존에는 이 분이었잖아요. 일 분으로 지금 낮춰졌어요. 시간도 줄어들었고. 어찌됐든 지금 투지, 투지 콤보 때 투지가 안 모여가지고 투지 모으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잘 된 것 같아. 아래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도록 변경됩니다. 자, 테스트에 있는 아이템이죠 이거. 이게 무슨 아이템, 아이템인지 모르겠는데 진돗개 바구니하고 호랑이 사육장하고 이게 호랑이하고 진돗개 빼는 것 같아요.
러닝.
근데 아무튼 이게 지금 없어진대요. 진돗개랑 호랑이를 구할 수 없나 봐요. 이제 이게 없어진다는 얘기는 더 이상 구할 수 없다는 얘기잖아. 그 얘기잖아 지금. 그리고 아래 아이템 계정 창고에 보관할 수 변경됩니다. 자, 펫 회상의 촛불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본서버에는 없죠? 없는데 이게 지금 창고에 보관이 가능하대요. 그러면 앞으로 이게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펫 회상의 촛불은 나올 거고, 나머지 것들도 뭐 강력 체력 회복 열매가 있네요. 이것도 지금 본서버에 없어요. 펫 강력 체력 회복 열매가 곧 나올 거예요. 또 지금 파나? 이거 안 팔잖아. 이게 업데이트 됐어요. 지금 크게 볼 게 지금 콤보 이 분에서 일 분, 그 다음에 투지게지 충전되는 거고, 요거 회상의 촛불하고 강력 체력 회복제가 곧 나온다. 강력 체력 회복제가 나오면은 펫이 저 안 죽을 수가 있어. 그죠? 이게 업데이트 됐네요. 어저께 본서버에 업데이트 안 됐는데 펫에 조금 추가 업데이트를 했어. 강력 체력 회복제가 지금 없잖아. 없잖아요. 막 두 개밖에 없잖아. 아무튼 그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아 참, 그리고 재밌는 걸 내가 또 하나 발견했는데, 혹시 그거 아나? 사냥 가기 전에 이거 한번 보고 가죠. 슬래시 pet action, pet 전용 액션이 있더라고요. 단축키가 슬래시 pet action입니다. Pet action. 이거를 하, 클릭을 하면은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펫들 한번 다 보고, 이거 한번 다 보죠. 이거 전용 액션입니다. Gold Dragon, 물고기 받아먹는 거죠. 한번 더 보죠. 이게 사십 렙 넘어가야지 이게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사십 렙 미만은 안 보여. Red Hatchling. 온몸은 부르르 떠는 걸로 끝나요. Red Hatchling은. 사십 렙 넘어야만 반짝거리는 거라, 내 낮은 애들은 안 나오더라고. 재밌는 기능이 있었어. 이게 이런 기능이 있었어. 얘는 뺑글뺑글 돌고 귀엽죠? 도베르만. 도베르만은 영상이 있어가지고 이거 본 사람들 많을 거야. 내가 보기에 최강 간지는 도베르만이야. 이쪽에서 볼까? 가장 간지나 이게. 그다음에 호랑이. 호랑이 잘 안 보이니까 잘 봐야 돼요.
뒷발 훔치고 앞발 한번 훔치고, 뒷발 한번 훔치고 앞발 한번 훔치고, 이걸 끝이야. 호랑이는 별로 별로 멋이 없어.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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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얘는 뭐야? 혀 내밀고 있는 거야 뭐야? 내가 보기에는 펫액션은 도베르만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너구리. 너구리는 이렇게 노래를 부르네요. 세 마리를 <laughs> 변신해가지고. 너구리는 이거라는 거. 여우. 내가 보기에는 도베르만이 제일 이쁜 것 같아. 뒷발로 두 번 긋고 그냥 하품만 해요. 그걸 끝이야. 여우는 별거 없어. 하품 한 번 하고 끝이야. 늑대. 늑대는 그냥 울부짖고 끝입니다. 별거 없어요. 비글, 비글도 귀여워요. 비글도 귀여워. 그리고 콜리. 콜리는 한 바퀴 뒹굴뒹굴 하는 걸로, 뒹굴뒹굴. 그 다음에 세인트 버나드. 개벽다기를 무네요. 세인트 버나드. 세인트 버나드도 이뻐. 근데 이거는 좀 뚱뚱해 보여가지고 호불호가 좀 갈릴 거야 아마. 펫액션은 이쁜데 내가 보기엔 도베르만이 제일로 짱인 것 같아. 고양이. 방울이 떨어지니까 방울 갖고 놀다가 먹어버립니다 그냥. 이것도 자세히 보면 귀여워. 이 휴대폰을 보시는 분들 잘 안 보일 거 아니야 이거. 요런 액션이 있고요. 세퍼드. 세퍼드 좀 웃기더라고. <laughs> 이거 겁나 귀엽잖아 이거. <laughs> 냄새 맡다가 여기에요! 하고 딱 가리키는 거야. 또. 냄새 맡다가 여기야! <laughs> 세퍼드는 이렇고, 허스키. 허스키에도 신경 많이 썼어 엔씨에서. 막 눈 내리잖아 지금. 눈 내리니까 막 좋아가지고 막 미쳐 죽죠.
허스키 펫 액션입니다. 허스키, 허스키 펫 액션. 토끼. 토끼는 뭔지 모르겠어. 당근, 당근. 당근. 당근 그냥 물어뜯는 겁니다. 끝! 자, 펫 액션은 여기서 끝입니다. 다 봤지? 다 봤어요, 다 봤어. 어쨌든 펫 액션을 보려면은 사십 렙 넘어가면은 펫 액션 할 때 그게 딱 보여요. 이렇게 딱 빛나. 한번 빛나고 액션을 하죠. 골드 드래곤하고 내가 보기에는 액션은 도베르만이 짱인 것 같아. 자, 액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액션은 여기까지.